누기의 납세액 총 1,600억 원의 전대미문의 기록으로 납세액 1위를 기록한 거부가 있습니다. 바로 사이토 히토리 씨입니다. 그는 중학교 졸업이 학력의 전부입니다. 그는 최고의 부자가 되기까지 많은 노력을 기울였지만 특히 인간관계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그는 순조롭게 돈이 들어오기 위해서는 사람을 대하는 태도가 무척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오늘은 사이토 히토리 씨가 알려주는 부자가 되기 위해서 꼭 알아야 할 돈을 끌어당기는 5가지 인간관계 법칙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돈을 끌어당기는 인간관계 법칙 1. 늘 당당하고 자신감 있는 모습을 보여라. 자신의 전문 분야 혹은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도 혹시라도 실수할까봐, 소비자가 만족하지 못할까봐 걱정하며 자신감 없이 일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좋은 사람 중에는 겸허하고 겸손한 사람이 많아서 내가 하는 이 방법이 괜찮은 걸까? 라고 망설이거나 불안해하는 것이겠죠. 하지만 일을 할 때 불안함을 얼굴에 나타내서는 안 됩니다. 프로에게는 당당함과 자신감이 상대에 대한 서비스이기 때문입니다. 만약 우리가 병원에 갔다고 해봅시다. 병원이 아무리 깨끗하고 최신 설비를 갖추고 있어도 의사가 매우 불안하게 진료를 하고 치료하는데도 자신감 없는 모습을 보이면 우리는 다시는 그 병원에 가려고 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것은 그 의사가 얼마나 친절한가, 얼마나 좋은 사람인가와는 별개의 문제입니다. 소비자는 자신이 지급한 금액 이상의 가장 최상의 서비스를 받고 싶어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서비스를 받는 소비자뿐만 아니라 함께 일하는 동료에 대한 배려를 위해서도 프로로서 일할 때만큼은 겸손함을 내려놓고 당당함을 갖출 필요가 있습니다. 설사 자신이 없어도 괜찮습니다. 그저 자신이 있는 것처럼 당당하게 있으면 됩니다. 아무리 불안해도 속으로는 벌벌 떨고 있어도 침착하고 당당하게 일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 당당함이 실력을 키워주고 결국 주변에 사람을 모이게 할 것입니다. 돈을 끌어당기는 인간관계 법칙 2. 상대에게 착하다라고 말하면 상대의 행동이 달라질 것이다. 사람은 자신을 착하다라고 인정하고 대접해주면 행동이 바뀌게 됩니다. 인간이란 원래 그러한 생명체입니다. 세상에는 이런저런 사람들이 있어서 잘 알지도 못하면서 함부로 남의 험담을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재산이나 학력을 보고 무시하거나 깔보고 겉모습만 보고 함부로 대하는 사람들도 있죠. 만약 평소 잘 알던 사람이 뒤에선 나를 욕하고 다닌다는 말을 다른 사람에게서 전해들었다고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기분이 매우 나쁘겠죠. 당장은 울컥해서 자신도 그 사람에게 그대로 되돌려주고 싶은 마음이 크겠죠. 그런데 만약 뭔가 잘못 알고 있었겠지, 그런 말 할 사람이 아니야, 난 그 친구가 착해서 정말 좋아하거든 이라고 답했다면 그때 작은 기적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 말을 전해들은 상대방은 착하다라는 인정에 곧바로 자신이 크게 잘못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고 그 순간 말과 행동이 바뀌게 됩니다.
바람과 태양이라는 이솝 우화에 나오는 것처럼 휘몰아치는 바람이 아닌 따뜻한 햇볕이 사람을 진정으로 변화시킨다는 믿음이 필요한 것입니다. 상대를 인정하고 대접해주면 그 사람은 곧 내 편이 되어줄 것이고 그런 일을 꾸준히 지속하다 보면 주변에 어느새 나를 성공으로 안내할 우호적인 사람들도 가득하게 될 것입니다. 돈을 끌어당기는 인간관계 법칙 3. 흑백 논리를 배격하고 회색 지대를 인정하라. 세상에는 사실 흑백을 확실히 나눌 수 없는 회색 지대가 많이 존재합니다. 또한 사람 역시 누구나 회색 지대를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사람은 자기가 편한 대로 생각하기 때문에 자신의 회색지대에 대해서는 어쩔 수 없잖아 하며 넘어가면서도 남의 회색지대는 용서할 수 없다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인간관계에 있어서 회색지대는 낮과 밤을 이어주는 중간 시간대, 즉 해질 무렵 저녁과 같습니다. 세상은 회색지대 덕분에 좋은 일과 나쁜 일을 부드럽게 이어주게 되고 더 나빠지지 않도록 관리하게 됩니다. 모든 일에 흑백을 나눠 편을 가르고 사람을 나누다 보면 주변의 사람들이 점점 사라지게 될 뿐입니다. 그러니 인간관계에서 회색지대를 인정하고 자신의 경우처럼 타인의 회색지대도 관대하게 받아들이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그것이 새로운 사람을 만나 친해지거나 옛 친구들과 소중한 관계를 오래 유지할 수 있는 비법입니다. 돈을 끌어당기는 인간관계 법칙 4. 자신의 부족한 면을 일부러 노출하라. 어떤 분야에서 성공한 사람이라고 하면 완벽해서 나무랄 데가 없는 사람이라고 생각하겠지만 꼭 그런 것은 아닙니다. 그런 완벽한 타입의 사람도 있지만 사실 많은 사람으로부터 사랑받는 쪽은 오히려 좀 모자란 면이 있는 사람입니다. 그 이유는 바로 사람은 모두 완벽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인간이란 재미있는 존재입니다. 완벽한 사람처럼 보이는데 나사가 빠진 듯한 부분이 있거나 의외의 콤플렉스를 갖고 있을 때 오히려 먼저 그것을 숨기지 않고 이야기해주면 사람들의 공감을 얻게 되고 응원을 받게 되죠. 뭐야, 나랑 똑같잖아? 하며 호감을 느끼게 된 사람들은 곧 자신을 강력히 지지하고 지원하는 친구들이 될 수 있습니다. 그들의 응원이 계속되다 보면 점점 더 많은 사람으로부터 사랑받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자신의 모자란 부분을 이야기할 때 들어주는 사람을 우울하게 만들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보다는 유머를 담아 모두가 밝은 분위기에서 들을 수 있도록 이야기하는 것이 좋습니다. 돈을 끌어당기는 인간관계 법칙 5. 상투적인 답변은 제발 쓰지 마라. 좋은 사람은 보통 겸손해서 칭찬을 받으면 자신을 낮추려고만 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대화 도중에 요즘 회사에서 잘 나가시죠? 인정받고 있다고 들었는데요. 라는 말을 들었다고 해봅시다. 이럴 때 대부분은 이렇게 대답합니다. 아유, 무슨 말씀이세요? 아니에요. 저보다 더 일 잘하는 분들 많아요. 그런데 이건 상투적이고 뻔한 답변입니다. 대화가 이렇게 진행되면 상대는 더 이상의 매력을 느끼지 못하게 됩니다. 그런데 만약 이렇게 대답하면 어떨까요? 네, 열심히 하니까 다들 인정해 주시더라고요.
제가 없으면 회사가 안 돌아가요. 그러면 상대는 깜짝 놀라고 그 자리는 곧 웃음바다가 될 것입니다. 이처럼 의외성이 있거나 놀라만한 대답을 하면 호감도가 올라가서 같이 오래 대화 나누고 싶다는 생각을 상대에게 줄 수 있습니다. 상대로부터 외모나 옷차림에 대한 칭찬을 들을 때도 아니에요 라고 겸손을 떨기보다는 감사합니다. 시력이 좋으시네요 라고 대답한다면 상대는 엉뚱한 대답에 웃게 되고 그 자리는 곧 화기애애한 분위기가 되겠죠. 이렇게 상투적인 대화를 그만두면 사람은 점점 매력적으로 변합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으로부터 주목받거나 사랑받게 되는 것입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이 5가지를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하는 일에 자신감을 갖고 당당하자. 상대에게 착하다라고 말하고 인정하고 대접해주자. 이쪽 아니면 저쪽이라는 이분법이 아닌 회색지대를 인정하자. 자신의 부족한 면을 드러내자. 상투적인 대화에서 벗어나자. 오늘은 여러분들이 모두 성공해서 부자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영상을 준비하였습니다. 성공한 부자가 되기 위해서 물론 기본적으로 자신의 실력을 쌓아야겠지만 실력이 뛰어나도 인간관계에 서툴고 평판이 안 좋은 사람은 절대 성공할 수 없는 것이 인간 사회의 철칙입니다. 결국 자기 혼자서 할 수 있는 일에는 한계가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도 오늘의 영상을 참고하여 늘 사람과 돈을 끌어당기는 인간관계를 잘 다져나가시기를 바랍니다. 책갈피였습니다. 당신의 성공과 행복을 응원합니다.